누가 요 정도까지 해놨는데 하다가 실패하고 떨어지고 실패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만 올려서 탑 쏘고 열쇠를 하나 뽑아보자고요.
그러니까
근데 열쇠 중에 다 마음에 드는 건 하나도 없고요.
열쇠를요. 음. <laughs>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우리 킨더조이가 하나 있어요.
아, 우리 아이들 좋아하는 거죠.
애기들이 좋아하니까.
킨더조이는 아우 그냥
어. 킨더조이 한 박스가 있으니까 저거 한번 뽑아보자고요. 번호 삼십육인데 저거를 뽑으려면요 끌고 와야 되거든요. 근데 끌고 오는데 아, 아 잠깐만, 나 테스트도 안 했는데? 아니 뭐 여기 지난번에 힘 좋았으니까 가겠지. 요거 잡으면 이걸 탑으로 갈 거예요. 탑으로. 자,
오, 와, 그냥 한 번 올라오네?
힘은 좋아. 잠깐만, 이거 이러면 이게 방해하는데?
그러니까 너무 세, 너무 누, 어, 누, 누워야 되는데.
어, 좀 아예, 아예 좀 바뀌면 어, 됐어 됐어. 이러면 돼. 이거, 이거 테스트. 타고 넘어올 수도 있어. 삼십사가 뭐야?
삼십사? <laughs> Wood kitchen tool.
오, 무거워. 오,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이거 놔둘게요.
삼십사는 하지 마세요.
어, 어, 어. 아, 근데 이게 빼, 빼와야 되거든?
뽑아도 필요가 없어요.
자, 이건, 이게 뭐지? 이걸 하나 빼와야 돼. 이거 지게 너무 많은데, 이거? 이거는, 이거는 그냥 일반 상품 같은데, 지금, 아, 거꾸로 돼 있어서 그런가? 그치, 거꾸로 돼 있어서 그런가 봐. 에이, 그렇지. 아, 롯데리아야?
롯데리아야.
좋아. 그럼 요거, 왜냐면 요거를 빼고 요 사이로 저걸 갖고 와야 돼.
롯데리아가 뭐, 저, 저 정도까지?
근데 이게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한번 테스트는 필요해요. 지금 탑이 약간 방해 탑이라서 여기까지. 어, 요렇게. 자, 와, 요거 넘길 수, 못 넘길 것 같은데? 잠깐만, 이 탑을 어떻게, 어떻게 만들까? 요거 한번 뒤집어 볼게요. 가보자. 올라가? 못, 올-, 요, 타! 여기에 걸치고 올라오면 타면 가잖아.
그죠?
그러면은 삼십오 번은 뭐예요?
삼십오 번이요?
별로, 이거, 이거 갖고 옵시다.
천이렘이래요. <laughs>
아, 반대로 쳤다. 이거를 일로 갖고 와서 올라가야 돼. 그죠? 자, 좀 땡-, 땡겨 올게요. 나 뭐 하는 거야?
뭐 한 거냐?
<laughs> 아니, 마리가 죽어서 갑자기. 자, 요거 한 번만 더 땡겨 올게요. 그냥 들까? 들면 절로 떨어지면 어떻게 해? 아니, 한 번만 땡겨, 땡겨. 자, 됐어요. 올 거예요. 자, 땡겨. 어!
틀렸어.
아, 이거 치워. 요걸 치우고 땡길게요. 요거 한번 올라, 올라, 나오는지는 봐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요걸 한번 보고. 아우, 무거워. 엄청 무거워. 어, 좋았다. 자, 요거, 여기를 약간 약하게 잡을게. 좀 땡겨, 땡겨줄 수 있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 <laughs> 그게 왜 땡겨지냐고.
제가 걸려.
우와.
으, 아니, 아니, 선생님. <laughs> 잠깐만. 탑이, 내가 탑을 이렇게 해놨잖아요. 자, 이게 세워놨잖아요, 탑을. 여기 너무 높은데 이러면. 두 발 꽂기 한번 가볼까? 로테리아 빼버려. 로테리아 뺍시다. 어, 아, 꺾였다. 아, 이거 하나 빼야 되는데. 이게 너무 높아. 점점 무너지는 것 같지 않아요? 더, 더 무너뜨리면 좋긴 한데.
음.
조금씩. 아, 자, 요거 한번 당겨서 올려볼게요. 어, 리터치 할 게 없어. 아, 무겁다. 올려만, 아니, 떨어졌다. 자, 이거는 오천 원만 줘요. 킨더조이가 만 오천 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자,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이런데. 안 가. 선생님, 이거 안 움직여. 어? 남은 시간 삼십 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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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죽다 살았다. 아, 저 킨더조이 갖고 와야 되는데. 땡겨 오겠지? 땡겨. 땡겨. 어, 됐잖아. 왔잖아. 이제 이거 올릴게요. 올리기만 하면, 올리기만 하면 그대로, 그대로. 어우, 무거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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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한번 들어서 요 뒤에 막을게요. 절로 자꾸 못 가게. 아이씨.
애초부터 잘못된 거니까 무효지.
<laughs> 짜증나. 자, 요 사이로 들어가서 껴라. 와, 이거, 이건 흔들려서 떨어지겠다. 어, 올라오나? 올라오나? 올라! 아우, 아니, 아니, 지금 저쪽으로 떨어지면 안 돼서. 어, 이거 리터치 하려면 또, 오천 하나 더 들어. <laughs> 진짜 이만 원에 킨더조이를, 잠깐만. 아니, 가다가 슈퍼를 들러서 사갖고 가야 <laughs> 자, 왜냐면 이거는 리터치 할 수도 있으니까 놓을게요. 왜냐면 리터치 안 하면 더 먼 구석으로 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요 안으로 올라와, 올라와 줘. 멈춰서 왜 리터치 했는데. 선생님, 아, 놓치겠다, 이거. 선생님, 선생님.
기계가 뭐가 문제가 있나 봐.
어. 아니, 이러다가 확 오기만, 아이씨.
어쩔 수 없었잖아.
아, <laughs> 내가 저기 막아놓으려고 그랬는데. 아, 이거 뺍시다. 이거 뺄게요. 요거, 앞에 있는 거, 이거 우선 빼고 갑시다. 아.
빼든가, 뭐 어떻게 돼? 눕히, 어, 눕혔다. 너무 높은데 탑이. 아, 올라갈래나? 요거 먼저 해봐. 가는 각이니까 요거 한번 들어볼게요. 너무 높은데? 못 잡을 것 같긴 해요. 너무 높아서. 못 올려줘, 못 올려줘. 너무 높아. 힘은 있는데, 여기만 올리면 끝인데,
쉽지가 않네요.
어, 조금, 조금, 어, 왜 이래. 자꾸 죽네? <laughs> 얘 또 죽었네. <laughs> 잠깐만. 이게 한 번씩 죽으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너무 높아, 탑이. 요거, 요거 뺄게요. 요거, 요거라도 가져갑시다. 햄버거라도 먹읍시다. 요거, 요거 빼야지 나올 것 같아요. 너무 높아서. 자, 두 번 뽑기로 한번 가봅시다. 자, 꼈어. 어? 그, 선생님. 선생님, 아. 뒤집으려면 밑에 들고 뒤집어야 되겠다. 아니, 못 가네. 야, 이게, 아, 끄는 힘이 좀 너무 없네. <laughs> 이거 언제까지 놀 거야? 가만히 있어 볼게요. 힘 풀리면 뒤집고 끌고 갈 수도 있어. 끝나면. 설마, 중, 잠깐만, 끝났잖아. 이러고, 이렇게 가, 아! 와. 풀렸어, 풀렸어. 잠깐만, 이거 안으로 좀 집어넣고요. 어, 이렇게 집어넣고. 잠깐만요. 집어넣을게요. 집어넣고, 이쪽 라인 들고, 세워서 돌려. 땡, 이제 땡겨. 이제 가.
음, 아이고.
이제, 아이. 요건 빼야 돼. 무조건 빼야 됩니다.
아, 음, 쉽지 않네요.
요게, 어, 이게 역시 남이 잘 타놓은, 잘 싸놓은 탑도 아니고, 어, 아니, 아니요. 선생님. 어, 그냥, 그냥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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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이고.
탑이 안 좋아. 탑이 안 좋아.
자, 여러분, 힘내, 조기태 배우 힘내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탑이 안 좋아. 탑이 안 좋아. 안 좋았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여기까지 탑 싸? 내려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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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laughs> 이거 뭐 먹어야 돼? 저 킨도제 하나 먹으러 갔다가, 아유, 잠깐만. 여기 놔둬. 요거를 눕혀야 돼. 이게, 아, 안 되겠다. 한번 듭시다. 옆으로 해서 눕혀야 돼. 이렇게 해서 당겨. 밑으로 당겨 오면서 눕히든가. 어? 아, 집게가 왜 안 아무려? 요것만 뒤집으면 또 가능해요. 요거 있죠. 요것만 한번 들게요. 이렇게 해서 밑에를 잡아. 빼든가. 뭐 알아서 해봐.
요 정도면, <laughs> 요 정도면. 아유, 자, 하나를 뽑아 갑시다.
아야,
아, 이거는 시작했으니까 나 또 오기가 있잖아. 이거 옆으로만 쓰면 되는데 눕든가 아니면 이렇게 누워, 누워지든가. 근데 이게 이렇게 해서 옆으로만 좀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
얘가 뭘 안 해. 만 원짜리 넣어주니까 뭘 도와주네.
아, 됐잖아. 아, 이것도 불안한데. 불안한데 우선은 이거 뺄게요. 요거 하나 집어넣어서 이제 옆으로 누웠잖아. 아까는 너무 높아서 걸리거든요. 그럼 요거는 그냥 올리면 가요. 그러면 이제 올리기만 하면 돼. 뭐 합니까? <laughs> 이게. 아, 요것도 불안하긴 해. 제가 요거 좀만, 좀만 더 올게요. 탑 쏘다가 볼리가 나보겠네. 자, 가만 놔둘게요. <laughs> 자꾸, 자꾸 무너져.
더 안 좋아졌는데?
아니, 선생님. 자꾸 탑이 자꾸 무너지네. 큰일 났네. 아유, 다시 싸, 다시 싸. <laughs> 다시 싸. 요거부터 잘못 쌌어. 여기에다가 위로 딱 하나 올렸어야 되는데. 자, 자, 이제 갑시다. 요거 나쁘지 않나? 지금 다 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잠깐 들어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어, 일단 갈 것 같, 아, 힘으로는 간다.
아유,
오, 힘은 장사인데 못 올리네. 아, 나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다. <laughs>
그러게요. 뭐 하시는 겁니까?
아, 요거 좀, 요거 좀 정리 좀 하는 중이에요. 교통정리. 이게 내가 탄, 내가 싼 탑이 아니라서. <laughs> 잠깐. 한 방에 나온 줄 알았다. 아니, 또, 또 고장났어. 어, 됐어. 야, 이거. 자, 이거 좀 똑바로 놓읍시다. 탑 삽시다, 이제. 그렇지. 하나만 더 받고 갑시다, 이제. 그럼 못 뽑아, 이제. <laughs> 잠깐만. 이제 이거 탑 사면은 못 뽑아. 요거 빼가지고 끄집어서 써야 되네. 그냥 뭐 오천 원짜리도 어, 이거 잘 잡았다. 완전 잘 잡았다. 안 놓으면 나갈 수도 있다, 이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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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으아!
<laughs> 완전, 아니, 불쌍했나봐.
<laughs>
네가 불쌍했나봐.
아니, 아니, 그게 탑을 잘못 싸가지고 내가 싼 탑이 아니라, 이게 봐봐. 이제 이것도, 이제 요거 탑을 대, 이제 중탑. 놔둬볼게요.
근데 중탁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그거 뽑으려고, 그거 뽑으려고 했어.
아니야, 삼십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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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그잖아, 삼십육. 어디, 어디, 저 선생님. <laughs> 자꾸 내려. 야, 얘 미끄럼이다. 자, 삼십육. 내가 뽑을 거야, 삼십육은. 자, 어, 좀, 좀, 다시, 다시. 야, 이거 탑에, 탑에다가 신경 많이 쓰네, 이거. 큰일 났네. 여러분들, 탑 샀는데 돈 아끼면 안 돼요. <laughs> 탑이 중요해. 아, 이거 뭐 하는 거야. 자. 아, 더럽게 안 써지네. 요것도 탑으로 넣을게요. 어차피 안 뽑을 거니까. 자, 꼈어. 껴! 그, 그치. 이거 잘 들었다. 요거는 가겠다. 여기다 놓을 거야. 여기다가 딱 박어. 어, 이제, 이제 탑이다. 이제 하나 더 올리면 <laughs> 자, 롯데리아를 하나 더 박읍시다. 요거 올라가면 탑이잖아, 이제. 돌려. 돌려치기로. 그렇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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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잠깐만. 됐잖아, 됐잖아. 됐잖아, 됐잖아. 자, 이제 가요. 이제부터 롯데리아 저거 하나 빼고. 자, 이거 만 원만 더 해봅시다. 지금 여기까지 탑 샀는데. <laughs>
이게 뭐예요?
우울증 약이야.
뭔가, 말, 난 킨더조이는 한 장 가져가야 돼. 킨더조이는 가져가야 되는데, 요거 이제 올라가면 가요. 이제 탑이 좋아. 완전 좋아졌잖아. 아, 진작에 탑을 먼저 이렇게 쌓고 시작할 걸 그랬어. 이게 올리기만 하면 되는데 또 안 올라가냐? 저거 한번 해볼까요? 이거 직방으로 바로 껴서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 힘이 좋아서.
또 왜 안 움직여?
죽었어. 잠깐만요. <laughs> 잠깐, 얘가, 얘가, 이 기계가 나이가 오래돼가지고 자체적으로 휴식을 취하나 봐. 어, 그치. 이게 잠깐, 어, 잠깐 쉬는 거 아니면 일을 못 하겠다 이거 아니야. 자, 이거 껴서 한번 가봅시다. 들어줄 것 같기도 해요. 놓는 범위가 좀 약하면. 올려주, 아, 안 되고. 옆 치워야 되겠다. 어쨌든 순서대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괜히 요행 부리다가. 자, 올려만 주면 끝입니다. 어우, 좀 또 힘 빠졌나? 앞으로 가. 자, 다시 한번 갔다 갈게요. 이거를 못 올린다고?
또, 또 쉬네. 얘가 자체적으로 자꾸 한 번씩 쉬네. 선생님? 선생님. 일하실, 일하실 때가 됐어요. 선생님. 자, 왔어요. 요거 그냥 한번 이십팔 번 가볼게요. 요걸 빼야지 저거를 끌고 올 수 있거든요. 야, 저 킨더조이가 뭐라고 지금 여기까지 와버렸네. 됐어.
그니까.
어. 아, 근데 탑을 저렇게 싸놨는데 그냥 가기도 또 이건 또 탑에 대한 모독이야. 아, 잘 잡았다. 흔들리지만 않으면 간다. 이거 봐봐요.
그래.
흔들리지만 않으면 가잖아. <laughs> 탑이 좋잖아. 탑이 좋잖아. 탑이 환상적이에요, 지금. 보세요.
그래.
어.
햄버거하고 킨더조이 두고 가자, 집에.
어, 그, 가, 이것도, 이것도 가져가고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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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아, 이거 탑이야. 떨어질 거야. 그래. 근데 지금 좋은 게, 아, 또 쉬네. <laughs> 잠깐만. 이게 자체적으로 한번 쉬네. 이 탑이 좋으니까 옆치기 가능해요. 옆탑하고 탑 높이랑 비슷하세요. 이렇게 가다가 깨면은 돌려치기로 업어치기로 들어가는 거야.
그지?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야. 삼십육 번도 요게 이제 킨더조이 요것도 제대로만 들어가서 끼잖아요. 그럼 업어치기가 가능해. 업어치기. 업어, 이런 거는 못 잡은 거고. 그럼 이거, 잠깐만, 이거 좀 끌고 올게요. 이쪽으로 좀 끌고 오든가. 조금만 이쪽으로 와. 어, 됐지, 됐지. 자, 여기서 이제 올려주기만 하면 끝입니다, 이거. 자, 올려주기만 하면 돼. 아, 이거 잘 잡아. 어, 꼈다. 아, 이건 안 되는데.
응.
요게, 이 킨더조이가 애먹이네. 저 이십, 이십구 번은 뭐예요? 저게 메인인 것 같은데?
이게 무슨 메인이야.
아, 그거야?
<laughs>
그럼 메인은 벌써 빠졌다는 얘기인가?
삼십삼 번이 메인, 메인이었던 것 같아.
아, 그래요? 빠졌어요?
어, 어, 없어.
아, 그럼 그거 먹고 빠졌구나. 아, 요거 못 올릴 것 같은데? 올리면, 올-, 올리면, 올리면, 아. 야, 여기만 올라와주면 되는데. 요것만 잘, 저, 저 한 발 낄게요, 그냥. 한 발 저 사이로 껴가지고, 저 돌려서 사이에 껴. 아, 요건 안 되고. 어, 잘, 아, 잘 잡은 줄 알았네. 딱 오천 원만 더 할게요. 이 탑이 아까우니, 이 탑에서 오천 원만 더 해봅시다. 우리 또 킨더조이는 가져가야 돼.
잠깐만, 이거 빼고 이따가 한꺼번에 다, 다 안 빠져. 지금 두 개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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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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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어, 그럴 수 있어.
이따가 안, 어, 안 열려, 안 열려. 어.
열쇠 잠깐,
미리 빼놔야 돼.
열쇠 잠깐만 빼놓고, 게임을 시작하래. 자기가 쉰 거는 생각 안 하고, 나보고 빨리 게임을 시작하래.
어. 이게,
이거를 딱 한 번만, 한 번만 제대로 들어줍시다. 힘이 좋아서요. 이렇게 산발이 다 됐지. 요러면 잘하면 가. 잘하면 들어서 당겨. 위로!
그렇지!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올라왔다.
헤이!
아,
요거지. 탑이 좋으면요, 요게 가능하단 말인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거 아시죠? 이거 한 방이면 그냥 훅 가, 한 방에 훅 갈 수 있어요. 그렇게 잡아주면 이제 끌고 가겠죠. 아, 저, 저 선생님! 선생님!
그것도 꼈어.
선생님!
<laughs> 그게 더 꼈어.
아니요, 저기. 선생님, 이, 놓으라고요. 놓으시라고요. 발 잡아. <laughs> 저기, 저기. 그렇지. 열쇠 또 뭐야? 그러면, 롯데리아.
롯데리아 가.
롯데리아. 저거는 별로 안 좋아요. 저 열쇠는 별로인 것 같아요.
뽑을 거 없어.
자, 이제 어차피 목표는 달성해서 킨, 애들 킨더조이와 롯데리아. 이거 떨어진다. 롯데리아는 요거는 돈 더 안 낼게요. 두 판 안에 이제 할 건데 올라오면 가고 아니면 포기할게요. 어, 그 잘은 잡았다. 올려, 아, 놓치네. 이거 킨더조이보다 롯데리아가 더 비싼 거 아니야? <laughs> 안 올라오는데? 안 올라오는데? 잡을 데가 없어요. 이거 마지막 막, 막판이야.
뒤, 뒤집혀야 돼.
막판이네. 에이, 잘 잡으면 가. 에이, 그만, 그만, 그만. 자, 뽑을 건 다 뽑았습니다. 아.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요걸 뽑았거든요. 그러면은, 타봉이 지금 뭐냐면은, 이십팔, 욕한 거 아닙니다. 이십, 욕한 거 아니에요. <laughs> 공기청정기구나.
공기청정기.
어, 공기청정기. 자, 요 킨더조이 드디어.